앵커의 눈부터 함께 하시죠. 자, 오늘의 어떠한 이슈들을 눈여겨볼 수 있을까요? 첫 번째 헤드라인은 SiC 반도체입니다. SiC 반도체가 그렇게 엄청난 거였어. 전기차 시장의 차세대 반도체라고 여기는 SiC 반도체가 최근에 급부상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. 특히 이 KEC라는 기업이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. 전기차 시장의 차세대 핵심 반도체로 불리는 SiC 기반 전력 반도체가 급부상하면서 전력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는 이 기업 KEC가 개발에 성공했습니다. 이제 다음 달에는 이제 양산에 시작을 할 것으로 보이고요. SiC는 기존 실리콘 웨이퍼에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굉장히 길다라는 것이 최대의 강점입니다. KEC 이 기업 측은 SiC 부분이 좀 더 가시화가 된다면 20% 이상 영업이익률 달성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긍정적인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KEC를 시작해 SiC 이 저전력 반도체와 관련한 종목을 조금 더 찾아보는 것도 좋겠죠? 네, 잠시 후 알아봅니다. 두 번째 헤드라인 함께 보겠습니다. 마크롱에 이어 이 존슨도 세계는 SMR 앓이 중입니다. 자, 소형 원전이죠. SMR. 기존의 사고 위험은 낮추고 그다음에 비용도 낮추는 꿈의 원전이라고 불리는 이 SMR. 프랑스에 이어 영국도 탄소 배출량을 줄이기 위한 핵심 대책으로 원전을 늘리기로 했습니다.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영국은 이 SMR 소형 원전 개발 중시의 의지를 확실히 밝힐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. 이번 주 초에 이 넷 제로 전략 보고서 발표 예정입니다. 영국은 원전의 확대를 탄소로 보는 측면이 있지만 또 에너지의 주권을 확보하는 것도 빼놓지 않고 있다라고 판단을 합니다. 2025년까지 이 넷 제로에 대한 이 보고서 발표, 원전을 확대하고 있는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힌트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. 앵커의 눈이었습니다.